역시 유에프오는 존재하지요. 최근 미국에서는 UFO 매니아가 아닌 일반 시민조차 유에프오에 대해 아주 진지하게 말하는 사태로 발전하고 있다. 씨엔엔과 워싱턴 포스트 등 주요 언론의 한 남자가 유에프오를 추적하는 미군의 기밀 영상을 공개한 후 이 소동은 시작되었다. 그 남자는 펜타곤 전 부장관이었던 것이다. 멜론 씨, 미 국방부는 미확인 물체 발생 사건을 파악하고 있다. 그 영상은 세 개. 전부 다 미국 국방부, 펜타곤, 가 승인한 영상이라는 대단한 보증이 붙은 것이다. 첫 번째는 미군 조종사들이 계란형의 부유물을 공중에서 발견하고 관찰하고 있는 모습을 포착한 것. 두 번째는 이천사 년에 일어난 니미츠 항공모함에 탑재된 전투기 에프 십팔이 미확인 물체의 출현에 휘말린 사건의 영상이다. 그리고 세 번째는 과학 UFO 우주연구 조직 티티에스 아카데미 이 공개한 기밀 영상이다. 이것은 미군 전투기에 탑재된 감시 조준장치가 부유물을 촬영했다고 하는 희귀한 영상이다. 클린턴과 조지 더블유 부시의 두 정권 시절에 부국방장관으로 활약한 크리스토퍼 멜론 씨는 현재 티티에스 아카데미의 고문을 맡고 있다. 이러한 진짜 방위 전문가의 조언을 바탕으로 이 영상이 공개된 것이기 때문에 누구라도 관심을 가지는 것은 어쩔 수 없다. 멜론 씨는 말했다. 국방부 관료들은 지난 삼 년 동안에만 무려 열두 개 이상의 미확인 물체 발생 사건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 물체의 특징은 다른 차원 그 자체다. 예를 들어 그 유에프오로 보이는 물체는 고도 일만 팔천 미터 이상의 높이에서도 초음속으로 하강했는가라고 생각했더니 갑자기 해상 십오 미터에서 hovering, 급정지, 합니다. 이러한 기술을 가진 비행물체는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원래 항공기의 hovering은 매우 어렵고 바람과 downwash 등의 영향을 상쇄하지 않으면 급정지를 하는 것은 물론 공중에서 정지한 상태를 유지할 수 없다. 그래서 모든 과학자의 식견을 뛰어넘는 이 물체를 보고 멜론 씨 같은 저명한 방위 전문가조차도 저건 유에프오가 아닐까 라고 아주 진지하게 논의하는 사태로 된 것이다. 국방부의 무시 체질을 통렬하게 비판. 멜론 씨는 한때 자신의 직장이었던 국방부를 비판한다. 소련이 인공위성 발사를 성공시켜 미국은 질 것인가? 라고 달 착륙을 해냈다. 그렇다면 좀 더 국방부가 UFO 연구에 협력해도 좋을 것이다. 그의 분노의 배경에는 최근 오 년 국방부의 대응이 영향을 주고 있다. 국방부는 이천십이 년 UFO 조사를 위한 자금 확보를 정지해버린 것이다.
멜론 씨는 UFO 연구야말로 달 착륙에 뒤지지 않는 과학의 로망이며 미국에게 안보 문제이기도 하니까 미국 정부가 앞으로도 자금을 협력해야 하는 것이다. 라며 불쾌감을 표출하고 있다. 그러나 현재 국방부의 가장 부족한 것은 자금 협력을 피하는 구두쇠 같은 것이 아니라 근본적인 의식과 자세라고 지적한다. 다양한 조사기관이 모처럼 UFO에 대한 조사 보고서를 내줬는데 최근 국방부는 취급하지 않고 승인하려 하지 않는 예도 많다. 크리스토퍼 멜론 씨. 즉, 멜론 씨가 가장 지적하고 싶었던 것은 지난 몇 년간 국방부의 무시 체질인 것이다. 국방부 입장에서 보면 미확인 물체의 시간을 할애하기보다 다른 우선적으로 해결해야 할 사안이 있다는 속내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국방부의 이런 미적지근한 태도는 여러 정권 하에서 자국의 국방을 진지하게 생각하고 은퇴 후에도 이렇게 항공방위 전문가로 연구를 아끼지 않는 멜론 씨의 마음에 반대로 불을 붙여버렸다. 그래서 현재의 소속단체 티티에스 아카데미와 팀을 이루어 정부가 정체되어 있다면 우리들이 해버리자 라고 영상 공개를 단행한 것 같다. 미국인의 기질을 나타내는 말에 Perception is reality 라는 것이 있다. 시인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현실이다 라는 뜻이다. 멜론 씨의 집념에 의해 세상에 공개된 과거 국방부의 UFO 추적 영상. 어떤가? 이제 우리도 UFO 위 진위 논쟁을 하는 수준보다는 더 높이 올라가야 하지 않을까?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